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십삼 엠오의 가장 만족스러운 건 역시 십삼 인치 대화면입니다. 집에서는 노트북 대신 쓰고 밖에서는 가방에 쏙 들어가니 딱 좋아요. 아이패드 프로 십삼 엠오 칩 성능은 솔직히 체감이 바로 와요. 사진 보정이랑 짧은 영상 편집을 자주 하는데 작업 중에 버벅임 없이 바로바로 처리돼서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여러 앱을 동시에 띄워두고 써도 발열이나 느려짐이 거의 없어서 확실히 프로 라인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패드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제가 실제로 구매했던 아이패드 프로 엠오 특가도 참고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댓글 안에 할인 링크가 정리돼 있고 카드 할인 적용 시 체감가가 꽤 괜찮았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댓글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